챕터 1. 병원에서 들은 황당한 처방. 무릎이 아프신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세요. 부산에 사는 73세 이윤정 할머니. 30년 경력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이렇게 말했을 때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아픈 건 무릎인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5일 후 이윤정 할머니는 병원에 달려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 같으면 한참을 주저앉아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툭 일어났어요. 안녕하세요. 튼튼365 건강 채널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시죠? 무릎 통증으로 매일 아침이 두렵고 계단만 봐도 한숨이 나오고 진통제는 위장만 망가뜨리고 오늘 이 영상 하나면 그 고민을 끝낼 수 있습니다. 약도 주사도 없이 통증을 없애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30년 경력 재활의학 전문의가 말합니다. 통증의 90%는 잘못된 위치를 치료해서 생깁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보면 안 됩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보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전에 사는 76세 윤정자 할머니. 무릎 연골이 거의 닳아 있었습니다. 밤마다 욱신거리는 통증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물리치료, 진통제, 침치료 안 해본 게 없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병원 안 다녀본 데가 없어요. 한의원, 정형외과, 통증의학과까지 다 가봤는데 그대로더라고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딱 일주일만 발바닥 이곳에 파스를 붙여보세요. 결과 5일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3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의 진짜 원인 2. 발바닥 파스 정확한 위치와 방법 3. 5분이면 통증 80% 감소시키는 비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챕터 2. 왜 발바닥일까? 우리 몸의 지도. 발바닥은 우리 몸의 축소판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지도와 같죠. 발바닥에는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 존재, 72,000개의 신경 종말점 집중, 온몸으로 이어지는 경락의 시작점, 건물과 기초의 비유. 집도 기초가 무너지면 벽이 갈라지고 지붕이 내려앉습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발이라는 기초가 흔들리면 그 위에 쌓인 관절들이 하나씩 망가지게 됩니다. 의학적 설명. 동양의학 관점. 발바닥에는 경락들의 주요 지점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기흐름 개선, 기흐름 개선은 통증 완화. 서양의학 관점. 발바닥의 특정 지점은 신경 반사구. 해당 부위 자극은 관련 장기근육 활성화. 혈액순환 개선은 염증 감소. 실제 연구 결과. 의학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반사구 자극 시 혈액순환 40% 개선, 염증 수치 30% 감소, 통증 감소 효과 50% 이상. 챕터 3. 발바닥 파스 정확한 위치 세 곳. 중요한 원칙. 많은 분들이 아무 데나 파스를 붙이시는데 이것은 효과가 절반도 나지 않습니다. 정확한 위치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무릎 통증은 용천혈. 위치 찾기. 발바닥 중앙, 발가락 바로 아래쪽, 움푹 들어간 부분. 이곳을 용천혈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사례. 인천에 사는 82세 최영자 할머니. 퇴행성 관절염으로 10년 넘게 고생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고령으로 인한 수술 위험이 두려웠습니다. 발바닥 파스법 시작. 2주 만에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3개월 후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영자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수술 안 하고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구체적 방법. 스텝 1. 발바닥 중앙 발가락 아래 움푹한 곳 찾기. 스텝 2. 파스를 손가락 끝 크기로 자르기. 스텝 3. 정확한 위치에 부드럽게 붙이기. 스텝 4. 최소 6시간 이상 유지하기. 최적 시간. 잠자기 전에 붙이면 수면 중 회복 효과가 2배입니다. 두 번째, 허리 통증은 발뒤꿈치 앞쪽. 위치 찾기. 발뒤꿈치에서 약간 앞쪽으로 3cm 정도 들어간 지점. 이곳은 허리와 직접 연결된 반사구입니다. 실제 사례. 전주에 사는 84세 김영수 할아버지. 퇴행성 척추관 협착증으로 15년간 고생했습니다. 걸을 때마다 허리와 다리에 심한 통증. 5분만 걸어도 쉬어야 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 시작. 2주 만에 통증이 눈에 띄게 줄기 시작. 3개월 후 30분 이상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됨. 김영수 할아버지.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15년 통증에서 해방될 줄 몰랐습니다. 세 번째, 어깨 통증 발 바깥쪽 가장자리. 위치 찾기. 발 바깥쪽 가장자리. 새끼발가락 아래 부분. 여기가 어깨와 연결된 반사구입니다. 실제 사례. 울산에 사는 77세 김철수 할아버지. 만성 목어깨 통증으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방법으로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 부위별 위치. 손목 손가락 통증, 엄지발가락 아래쪽 볼록한 부분, 발목 부종, 발바닥 중앙에서 뒤꿈치 쪽으로 3cm, 두통목 통증, 새끼발가락 바로 아래 측면. 챕터 4. 효과를 2배로 높이는 5가지 비법. 기본만 해도 효과 있지만 다음 방법들을 함께 하면 효과가 2배, 3배로 좋아집니다. 비법 1. 따뜻한 물에 10분 담그기. 파스 붙이기 전 따뜻한 물 40도에 발을 10분간 담그세요. 효과. 혈액순환 촉진, 파스 성분 흡수율 2배 증가, 반사구 활성화. 실제 사례. 대전에 사는 75세 정동훈 할아버지. 20년간 좌골신경통으로 고생했습니다. 이 방법 따뜻한 물 파스로 통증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비법 2. 5분 발바닥 마사지. 파스 붙이기 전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원을 그리듯 마사지. 효과. 혈액순환 촉진, 파스 성분 흡수 증가, 반사구 자극으로 사전 활성화. 실제 사례. 천안에 사는 76세 이민수 할아버지. 마사지를 하고 파스를 붙이니 효과가 2배로 좋아졌어요. 비법 3. 생강차 함께 마시기. 파스 붙일 때 따뜻한 생강차를 함께 마시세요. 효과. 생강은 체내 혈액순환 촉진, 파스와 시너지 효과, 염증 감소 효과. 실제 사례. 충주에 사는 83세 박영수 할아버지. 생강차와 발바닥 파스를 함께 하니 무릎 통증이 신기할 정도로 빨리 사라졌어요. 비법 4. 다리 높이 올리기. 파스 붙인 후 20분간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놓으세요. 방법. 베개 2에서 3개를 쌓아서 다리 아래에 받쳐놓기. 효과. 다리 혈액순환 개선, 부종 감소, 파스 효과 극대화. 실제 사례.
청주에 사는 72세 정미경 할머니. 이 방법으로 다리 부종과 무릎 통증이 함께 개선되었어요. 비법 5. 간단한 발 운동 3가지. 운동 1. 발가락 스트레칭. 방법. 의자에 앉기. 발가락을 최대한 펴고 5초 유지. 발가락을 구부려 5초 유지. 10회 반복. 효과. 발바닥 반사구 자극. 운동 2. 발목 돌리기. 방법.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 들기. 시계 방향 10회. 반시계 방향 10회. 반대쪽도 동일하게. 효과. 발목 주변 혈액순환. 운동 3. 테니스공 마사지. 방법. 테니스공을 바닥에 놓기. 그 위에 발을 올려 부드럽게 굴리기. 발바닥 전체 마사지. 한 발당 2에서 3분. 효과. 반사구 직접 자극. 종합효과. 창원에 사는 73세 박지원 할머니. 이 운동들을 파스법과 함께 실천한 결과 만성 족저근막염 발바닥 통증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20년 동안 아침마다 첫 발을 디딜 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통증 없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챕터 5. 주의사항. 이것 모르면 효과 반감. 흔한 오해 3가지. 오해 1. 효과가 일시적이다. 진실. 꾸준히 사용하면 만성 통증의 근본 원인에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 사례. 원주에 사는 81세 한정호 할아버지. 처음엔 의심이 많았지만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한 결과 10년간 고생하던 허리 디스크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파스 없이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날이 많아졌어요. 오해 2. 더 강한 파스가 더 좋다? 진실. 자극의 강도보다 정확한 위치가 더 중요합니다. 추천. 중간 강도의 파스. 저자극 또는 순환 타입. 천연 성분 파스. 너무 강한 파스는 오히려 피부 자극을 일으킵니다. 오해 3. 모든 사람에게 같은 효과? 진실. 우리 몸은 각자 다릅니다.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 어떤 분 하루 만에, 어떤 분 2에서 3주 후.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중요한 주의사항. 1. 파스 붙이기 전 준비. 발을 깨끗이 씻기. 완전히 말리기. 습기 있으면 효과 감소. 2. 파스 크기. 너무 넓게 붙이지 말기. 손가락 끝 크기로 자르기. 정확한 반사구 위치에만. 3. 사용 빈도. 처음 2주. 매일 밤 1회. 증상 개선 후 일주일에 3에서 4회로 줄이기. 4. 당뇨병 환자. 특별한 주의 필요. 발 감각이 둔해진 경우 많음. 가족이나 보호자 도움받기. 피부 상태 자주 확인. 당뇨 전문의 상담 후 시행. 5. 피부 이상 반응. 정상 반응. 가벼운 간지러움. 약간의 따끔거림. 즉시 제거해야 할 경우. 심한 통증. 발적 빨갛게 됨. 물집 생김. 의사와 상담. 6. 굳은 살이 많은 경우. 해결법. 파스 붙이기 전 따뜻한 물에 담그기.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기. 너무 두꺼운 부위는 피하기. 주변 부위에 붙이기. 챕터 6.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5분 루틴. 포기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그냥 참고 사는 거지. 하지만 아닙니다. 통증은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방법으로 통증 없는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저녁 루틴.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5단계. 1단계 따뜻한 물 족욕 10분. 40도 정도 물. 발 전체를 담그기. 릴렉스하기. 2단계 발바닥 마사지 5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3단계 위치 확인. 무릎 통증 용천혈. 허리 통증 발뒤꿈치 앞 3cm. 어깨 통증 발 바깥쪽 가장자리. 4단계 파스 붙이기. 손가락 끝 크기로 자르기. 정확한 위치에 부드럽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기. 5단계 다리 올리기 20분. 베개 2에서 3개 받치기. 심장보다 높게. 편안하게 휴식. 총 소요시간 약 35분. 실제 작업시간 5분. 효과 타임라인. 3일 후 통증 20% 감소. 아침 기상 편해짐. 일주일 후 통증 40% 감소. 걷기 편해짐. 2주일 후 통증 60% 감소. 활동량 증가. 1개월 후 통증 80% 감소. 약 복용량 감소. 3개월 후 거의 정상 생활. 자신감 회복. 최종 사례. 분당에 사는 81세 김영철 할아버지. 20년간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했습니다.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발바닥 파스법 시작. 1개월 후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6개월 후 거의 통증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영철 할아버지는 말합니다.
이 방법을 더 일찍 알았더라면 20년간 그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희망의 메시지. 바로 이 말씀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한 분이라도 더 통증에서 해방되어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배운 방법 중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무릎 통증 용천혈부터, 허리 통증 발뒤꿈치부터, 어깨 통증 발 바깥쪽부터 여러분의 통증 경험과 실천 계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세요. 댓글로 후기를 나눠주세요. 공유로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저는 튼튼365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